임상시험이 실패하면 또 주식이 또 떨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꼬기약사입니다. 우리가 의약품이 개발되고 실제 환자한테 투여될 때까지 사실 모든 과정을 우리가 전주기라고 부릅니다. 전주기, 뭐 이 사람 이름 같은데 하여튼 전체적인 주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야 전주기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의약품 처음에 시작할 때 물질에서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질을 스크린해야 되죠. 요즘에는 AI나 빅데이터를 통해서 물질들 스크린합니다. 물질을 스크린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동물한테 투여하죠. 아, 정말 동물이 불쌍하긴 하지만 좀 그런 비윤리적인 이슈들도 많이 제기는 하죠. 그래도 우리가 처음부터 사람에게 투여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동물한테 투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비임상 실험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비임상 실험을 이제 진행을 하고 어느 정도 오케이, 위험하지 않다 판단이 들면 이제 드디어 일상 실험, 즉 사람한테 투여를 합니다. 그래서 1상, 2상, 3상 실험을 다 통과되면 드디어 허가를 받게 되고, 허가를 받게 되면 이제 공장에서 production, 이제 생산을 하죠. 그 다음에 의사 선생님 통해서 처방을 하거나 우리 약국에서 살 수 있게 진행됩니다. 이런 게 하나의 전주기 의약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전주기를 이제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 우리가 한번 그림을 그려가면서 이해하면 우리가 제약산업에 대한 이해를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이 제품을 개발할 때마다 어떤 규제가 있겠죠. 당연히 오케이, 오케이, 뭐 그냥 사람들 투여해 바로 이럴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식약처, 미국은 FDA라는 그런 미국 식약처가 되겠죠. 식약처에 허가 신청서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개발 단계, 허가 단계에서 우리가 반드시 임상 실험이나 생동성 실험 같은 심사에 대한 계획서를 내고 사전에 검토를 받은 다음에 승인을 한 이후에 이제 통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임상 실험을 하게 되고, 실제 임상 실험 같은 경우는 대학병원에서 많이 하지요. 우리가 이제 대학병원 같은데 어떤 포스터 같은 거 보실 겁니다. 임상실험 모집자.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고수익 알바라고 하는데, 하여튼 우리가 임상실험을 이제 IRB라는 위원회가 있습니다. 실제 해도 문제가 없을지 윤리적인 부분, 어떤 안정성 부분을 판단하는 한 번 더 단계를 통해서 실제 임상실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허가 단계에서는 이런 임상실험에 대한 자료들을 다 모아서 실제 우리 식약처에서 리뷰를 하고 최종 문제가 없으면 이제 허가를 내주는 그런 단계들을 거치게 됩니다. 우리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1상, 2상, 3상 실험이 있다고 했는데요. 1상 실험 같은 경우는 정말 소수의 정상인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제품을 투여해서 안정성, 안전하다, 독성이 없다, 이런 거죠. 이런 것들 검증하는 게 바로 일상 실험입니다. 우리가 어떤 바이오 제품이나 신약 같은 거 뉴스를 보시면은 뭐 일상 시험 통과, 또 이상 시험 통과, 이런 뉴스 보도들이 많이 나옵니다.
일상 통과할 때 어때요? 회사가 이제 상장이 되어 있다면 주가가 많이 오르죠. 또 이상 실험 통과하면 또 오르고. 그래서 이제 물론 일상 실험이나 이상 시험에서 임상 시험이 실패하면 또 주식이 또 떨어집니다. 네, 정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또 분들이 너무 쉽게 그런 주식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쉽게 쉽게 투자하기보다는 좀 많은 내용도 공부하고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일상은 이렇게 소수의 정상인 대상으로 우리가 안정성을 검증하는 거고요. 이상 실험 같은 경우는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환자한테 투여를 합니다. 당뇨병 약이다. 그럼 당뇨병을 앓고 있는 환자한테 투여를 하는 거죠. 이상 실험 같은 경우는 유효성을 테스트합니다. 바로 효능 효과를 검증하는 게 바로 이상 실험이 되겠습니다. 그럼 일상에서는 안전한지를 이제 우리가 검증을 하고 이상 실험에서는 효능 효과를 검증을 합니다. 그럼 일상과 이상이 통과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대규모 이제 환자들한테 투여해서 최종적인 허가 단계에 진입을 합니다. 그게 바로 3상 임상 실험이 되겠습니다. 가끔 우리가 신문을 보면 이상 시험을 통과한 이후에 그 제품을 어떤 회사한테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3상 임상 실험은 정말 엄청난 돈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바이오 기업이나 조그만 뭐 연구소라든가 조그만 제약회사들이 임상 실험을 통과시킨 다음에 3상 실험을 할 때는 바로 다른 회사와 계약을 맺어서 어떤 포트폴리오 매니지먼트 계약을 합니다. 그래서 3상 실험을 통과시켰을 때 두 회사가 어떤 비용을, 수익을 분담한다거나 이런 계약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3상 실험에서는 이렇게 최종적으로 안전함과 유효성을 확실히 증명을 한 다음에 드디어 허가를 받는 과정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generic 합성의약품이 많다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그 generic이 이제 많을 때 이제 주로 하는 그 generic 허가 심사가 바로 생물학적 동등성 실험, 생동성 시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생동성 실험 같은 경우는 오리지널 약과 허가되고자 하는 복제약을 비교하는 거죠. 동일하게 이제 경구로 먹고 두 집단의 혈중 농도를 체크해서 그 통계학적으로 동등한지 그거를 우리가 입증하는 그런 실험이 되겠습니다. 아, 그럼 바이오 의약품은 어떻게 동등성을 입증하죠? 바이오 의약품은 이렇게 혈중 농도를 체크하는 게 아니라 바이오 신약과 바이오 의약품의 유효성, 효능 효과, 실제 효과가 있는지를 평가하는 임상실험을 통해서 바이오시밀러를 이제 허가 내주는 거고, 이런 합성의약품의 생동성 시험은 혈중 농도의 어떤 유사성을 가지고 허가를 내주는 제품이 바로 이 generic 합성의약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제 식약처에 내는 자료 유무에 따라서 제품을 좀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약, 또 자료 제출 의약품, generic 의약품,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를 통해서 실제 의약품을 허가를 냅니다. 그래서 이제 의약품을 허가할 때 이제 의약품, generic 의약품, 바이오 의약품, 건강기능식품, 여러 가지 의료기기마다 정말 내야 되는 그 서류가 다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허가를 낼 때 어떤 자료를 내는지에 따라 제품의 카테고리가 정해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전주기의 마지막 실제 환자한테 투여하고 그냥 놔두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예기치 않은 부작용들이 또 이상 반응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의약품 재평가라는 제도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안정성과 유효성을 꾸준히 검증해 나가고, 만약에 어떤 예기치 않는 이상 반응이나 또 부작용들이 발견됐다. 그러면 그런 내용들을 제품 사용 설명서 있죠. Paper, insert paper라고 부르는 이 페이퍼에 기재해서 업데이트 시킵니다. 그래서 매년 뭐 중추신경계, 뭐 이번 연도는 항암제, 이런 의약품 재평가라는 제도를 통해서 의약품을 새롭게 검증하고 평가하는 그런 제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의약품들이 계속적으로 평가받고 도입되고 최종적으로 허가를 받게 되면 영업 마케팅 부서가 움직입니다. 그래서 전주기라는 그런 개념들이 있고요. 또는 이 영업이나 마케팅에서는 제품 수명주기라는 product life cycle. 네, 발음 어떻습니까?
이 뭔?
네, 이 PLC라는 과정을 통해서 전략들을 짭니다. 뭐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이런 네 가지를 통해서 제품을 또 관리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도입기에는 지명도를 높이기 위해서 홍보를 많이 해야 되겠죠. 그리고 성장기에는 어느 정도 이제 대량 생산을 하고 이제 많은 병원에 투여되기 때문에 이제 유통망도 확립되는 그런 전략들이 필요합니다. 이제 성수기 때는 어때요? 이제 점유율을 확대하고 사용을 이제 확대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어떤 신약이나 제네릭을 할지라도 지속적 경쟁품들이 이제 나올 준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경쟁품이 나올 그 준비를 하는 그런 어떤 영업 마케팅 전략들이 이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쇠퇴기가 되면 제품들의 이제 점유율을 어느 정도 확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비용 절감을 해서 회사의 제품 또 새롭게 나온 신약들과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회사 전체적인 제품들을 운영해 나가는 이런 전략들이 바로 제품 수명주기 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품을 개발하고 이제 허가받고 이제 실제 투여되는 그런 전주기를 이해하면서 동시에 실제 투여되고 제품이 이제 어떤 성장기와 성숙기를 거쳐서 새로운 경쟁 구도에 맞는 이런 제품 수명주기도 함께 이해하면 어떤 제품의 전체적인 구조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제약회사에는 어떤 라이센스를 in-out하는 그런 회사도 있습니다. 라이센스 in-out은 그런 제품들을 사고 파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회사가 당뇨병에 굉장히 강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보고 있다가 당뇨병 신약이 나온 회사의 제품에 그 제품을 M&A 하거나 또 그 라이센스를 사기도 합니다. 또는 내가 갖고 있는 제품이 어떤 그 제품들 간에 시너지가 있지 않다면 적극적으로 제품을 파는 license out하는 그런 전략도 같이 펼치게 됩니다.
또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하나 중요한 게 co-promotion이라는 내용인데요. 보통 우리 국내 제약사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외국에 있는 오리지널 제품들을 국내 회사가 어떤 판매 대행을 하는 그런 어떤 비즈니스 전략입니다. 아무래도 그 외국 회사가 국내 신약들을 들어왔을 때 영업부를 갑자기 많이 또 마케팅의 역량을 갑자기 펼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어떤 그 영업이나 마케팅을 잘 구축한 어떤 국내 회사한테 제품을 영업을 맡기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co-promotion, 그래서 같은 제품을 같이 영업 마케팅하는 이런 구조가 co-promotion 제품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그 co-marketing, 이런 전략도 있는데요. Co-marketing 같은 경우는 동일한 어떤 제품을 다른 브랜드로 파는 거죠. Co-promotion은 동일한 브랜드를 두 회사 같이 파는 거고, co-marketing은 동일한 제품을 두 개의 브랜드로 좀 다르게 해서 어떤 경쟁적인 어떤 관계 속에서 파는 거를 우리가 co-marketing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어떤 회사의 어떤 물질을 처음에 우리가 개발해서 허가받고 실제 투여되고, 또는 이런 제품들을 어떤 성장기나 쇠퇴기에 라이센스를 in out하고, 또는 회사의 전략에 맞게 co-promotion, co-marketing하는 이런 전체적인 종합적인 전략들이 우리 제약회사한테 필요합니다.